아니, 여기 분명히 무인도라고 해서 입주한 건데 모르는 마을 주민이 두 명이나 왔네요? <laughs> 아, 잠깐만. 그리고 여기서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비에리가 운동 실력을 엄청나게 갖추게 됐습니다. 수영을 너무 잘해요. 지금 자유형이 완전 선수급이야. 올림픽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정말 가봐야겠습니다. 그럼 안녕. 자, 가셔야 돼요. 여기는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솔로지옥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커플 짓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이고 오늘까지 이제 기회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웨딩팩이 발매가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바로 결혼을 할 거예요. <laughs> 결혼쯤은 해야지 좀 핫한 리얼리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결혼까지. 지금 광공이는 자려고 하는 것 같고 사랑이랑 잽잽이도 이제 잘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어, 아직도 앉아있네. 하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 방에서 갇혀있는 거니까 가만히 있는 거 말고는 할 일이 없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적혈구의 연인을 찾아라. 자, 일부러 적혈구는 이렇게 벽을 보게 했고요. 이제 뒤를 돌아서 둘 중에 어느 문이든 들어가면 돼. 그럼 그 방에 있는 사람과 영원히 연결이 되고, 그리고 다음 주에는 결혼까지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만약에 결혼이 하기 싫다! 그러면은 안 들어가도 돼요. 그냥 거기서 그렇게 핸드폰만 하고 있어도 돼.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구 분이기 때문에 아침이 될 때까지만 기다려볼게요. 상당히 많이 기다리는 거지. <laughs> 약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근데 좀 만만치 않은 핸드폰 중독자라서 뭐 쉽지 않을 수도 있어. 진짜 핸드폰만 할 수도 있어요. 끝이 안 나네요. 어! 어! 문을 열었는데요, 지금? 아! 잠깐만. 난 이 안에 누가 있는 줄 알아. <laughs> 짜란! 혈구가 선택한 사람은 강사랑이었어요.
Reba. Rom.
나는 잽잽이를 사실은 좀 밀고 있었는데 아마 이제 처음에 선택한 게 사랑이어가지고 뭔가 그 더
Uh, Obo. Yebony. From. Risalek Kumbar.
Tenabib Meepew.
친밀하고 좀 안정감이 있었나 봐. 편한 상대를 고른 거죠. 자, 그러면 둘이 이제 공식적인 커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친구가 되어달라고 자신 없게 한번 부탁을 해볼게요.
Hamsa?
Uh, Banya.
Oh, no,
<laughs> Wazoo.
오!
Glee. Cheap. <laughs>
자신 없게 고백했지만 받아들여줬고요. 사랑은 방금 구의 남자친구가 되었습니다.
Leonard. Abano Plero Ganira.
자, 이렇게 된 거 그러면
Gilink.
Nefa.
청혼까지 해보죠. 아, 잠깐! 청혼은 근데 너무 지금 멋없다. 지금 조금 멋있게 청혼을 해볼게요. 지금 너무 멋이 없어. 자, 그럼 두 분은 이제 나가셔도 됩니다. 자, 짭짭이도 나와주세요. 그래도 뭐 엄청 슬프지는 않은가 본데요? 지금 표정 괜찮은데? 되게 쿨한 성격인가 봐요. 뭐 혈구랑 잘 이어지지 않아도 나는 괜찮다. 그러면 혈구랑 완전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늘에 떠있는 별을 보면서 우리의 이제 좋았던 추억과 뭐 그런 것들을 끝내는 거예요. 아름다운 이별이라고 할 수 있지. 해가 뜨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별이 좀 보이죠?
오, 코코넛 나무 봐. 친구 사이로 지내자고 부탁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wambu Nayabuya.
우리 그동안 너무 행복했지만 널 사랑에게 보내줄게.
Harfin Jobaba.
나 굉장히 쿨한 여자 잽잽.
Ah.
뭐야? 왜 갑자기 또 유혹적인 것 같지?
Dabishi Slekum.
둘이 이제 친구 사이로 지내기로 해가지고 하트는 싹 떨어지긴 했는데 여전히 유혹적이네요. <laughs> 잽잽이를 보면은 유혹적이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하지만 이제 쿨하게 이별을 하게 됩니다. 세미 최종화기 때문에 오늘 탈락자가 있을 예정이에요. 여태까지 로맨스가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사랑을 찾으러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마음을 굳게 닫고 있는 심들은 탈락을 시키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덟 명의 심들이 다 모였는데요. 오늘은 탈락자가 있는 날입니다. 비협조적인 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심들은 오늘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은 우리 적혈 염룡이 인기가 그렇게 많았던 심은 아닌데요. 짜란! 하지만 마지막에 사랑이와 살짝의 마음을 열었어요. 사랑이랑 이제 살짝 사랑이 있는 사이입니다. 하지만 사랑이는 이제 또 다른 여심의, 어, 남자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이 썸도 깨야겠죠? 이제 너 여자친구도 생겼는데 우리가 썸 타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그쵸? 좀 아니죠, 그거는. <laughs> 그래서 이제 하트가 떨어졌고 낭만적인 관계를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고무는 이 숙소에 있으면서 약 사 주의 시간이 흘렀지만 그 누구랑도 낭만적인 관계를 쌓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친밀도도 높은 심들이 많이 없어요. 좀 비협조적이었고 아직 좀 사랑을 찾을 준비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지옥도를 탈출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제 좀 홀가분한 마음이죠. 사실은 자기도 여기에 있는 게 조금 더 답답했을 수도 있어. 얘는 이제 비엘이랑 살짝의 하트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합니다. 잽잽이도 뭐 사랑을 혈구랑 잠깐 조금 썸 타는 관계였었죠. 민트랑도 살짝 썸 탔고 남은 두 명의 심은 비엘이와 민트인데요. 자, 일단 민트는 잽잽이랑 살짝 하트가 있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그리고 비엘이는 두룽 거의 탈락 위기에 놓일 뻔했지만 베리랑 살짝의 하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머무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무는 여기서 나가주셔야 되는데요. 가족에서 제거하기가 안 뜨네? 사물 제거하기로 조금 잔인하지만 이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남은 심은 일곱 명입니다. 사실 일곱 명이면 또 짝도 안 맞거든? 그래서 한 명을 더 탈락시켜야겠어요. 아무래도 염룡이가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염룡이가 원래는 사랑이랑 하트가 조금 있었지만 지금 사랑이가 다른 여심이랑 연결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염룡아. 염룡이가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빠람. 자, 그래서 남은 심들은 여섯 명이고요. 저 밖에 있는 두 명은 커플이 됐지만 여기 안에 있는 네 명은 아직 커플이 안 된 상태거든요. 살짝 썸을 타고 있긴 하지만 진짜 너무 개미 똥꼬만큼 작은 썸이고, 음, 특단의 조치로 또 감금을 당해야겠네요. 짜란! 자, 먼저 천국도에 온 심은 잽잽이랑 민트 커플입니다. 얘네는 사실 엄청나게 조그만 썸을 타고 있는데요. 뭐 여기서 조금 더 관계가 진전될 수 있을지.
Oh, uh, Benoy, do oh, Lamista.
사실은 민트는 잽잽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잽잽이는 민트가 호감은 아니거든요.
Uh, hmm. Oh, uh, Pushtima, yeah.
약간 비호감에 가깝거든요. 지금 행동도 조금
Ibana wig ob.
Zoya, Dwarza.
비호감적이거든. 그래서 이 두 커플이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Uh, Bishwi, uh, Yishla.
쟤는 왜 저렇게 찐따같이 구는 거야? 왜 저래?
Uh, uh,
아, 젓가락질을 못해갖고 창피하대요.
Ooh, Bonsha.
<laughs> 또, 또, 또
Oh.
Buena.
놓쳤어. 아유, 창피하겠다.
Libodala.
괜히 초밥을 줬나 보다.
Sensibi Kiniku.
복어 초밥이거든요, 사실은. 괜히 창피하다고 기분 나빠졌다가 죽지 말고 표정 펴, 임마. 어! 잽잽이가 가버리잖아.
Oh.
자기 그릇까지 치워가지고 가버렸어요. 식사하는 도중에. 그럼 밥도 먹었겠다. 한번 대담한 작업용 멘트를 해볼까요?
Oh. <laughs>
Huh?
아!
Huh?
Uh.
<laughs> 아, 진짜
Oh.
Deroy.
웃기다. 진짜 싫어한다, 진짜. <laughs> 아까도 창피했는데 지금도 또 더 창피해졌어.
Oh, uh, shoot the, um, Kelt
Foxy.
이끌리는 취향에 대해 한번 물어보자.
Kanumi.
우리 민트가 뭐 하나라도 좀
Merkel Zero.
Gruba.
포함이 될지. 어머! 당장 꺼지라고 하네. 아, 이 커플은 뭐 좀 가망이 없어 보이는데 친밀도라도 좀 높았었는데 그것도 지금 엄청 깎이고 있는데요.
Nubina Palachaba. Lord.
그러면은 약간 치트키로 낭만적인 샌드우드를 한번 켜봅시다. 자, 다시 한번 민트가 도전을 해볼게요. 로맨스, 음, 뭘 하면 좋을까? 원만하게 관계를 한번 회복해봅시다.
Oh.
아, 근데 자꾸 이렇게 냄새 난다고 민트가 저러지? 눈치가 없니?
<laughs> Whoa.
아니, 수갑? 아니, 저러니까 싫어하지. 어우, 나도 싫다, 민트. <laughs> 아니, 웬 수갑 얘기를 왜 꺼내, 갑자기. 센스가 없는 사람인가 봐요.
Oh,
아! <laughs> 아니, 이 냄새를 맡게 했는데도 안 된다는 거는 진짜 둘이 아닌 거야?
Uh.
<laughs> 그냥 되게 어색해졌고, 아, 민트는 자꾸 왜 냄새 얘기를 하는 거야? 왜 저러는 걸까? 자, 작업용 멘트하기 진짜 마지막으로. 좀,
Warva. <laughs>
Uh-uh.
아유, 안 됐습니다. 네.
Oh.
Half
자, 우리 친구로 지내자, 그냥. <laughs> 그냥 친구로 지내자. 안 되겠다. 이거 봐, 친구로 지내자고 하니까 너무 행복해 하잖아요. <laughs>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Runa.
자, 이번에는 비엘이랑 베리를 한번 불러볼게요.
Hey.
짜란! 아, 근데 빛이 무슨 일이죠? 얼굴이 좀 많이 질리셨네요. 베리가 먹고 있는 칵테일이 이름이 베리 스페셜이라서 한번 시켜봤고요.
Huiza. Tukipu. And uh, Fuiza Tuki Pa.
자, 이렇게 둘이 한번 데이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정적이지? 말이 없지? <laughs> 분명 말을 하게 시켰는데? 뭔가 비에리가 열심히 대화를 이끌어 나가려고 하는데 베리는 좀 말이 없는 느낌?
Shibby Zerb. Ravobi Hapyam Hebony.
Obi.
근데 옆에서 <laughs> 보니까 베리 얼굴이 안 보여서 너무 웃기다.
Saba.
어디 가니 근데?
Ruhana
아, 서서 칵테일을 마시겠다는 저 의지가 대단하네요.
Weish.
은근히 둘이 좀 잘 맞는데?
Bimas.
둘이 서로를 극혐하고 있잖아요, 사실은.
Isua Kabar. Sanzibi Tuwabe.
근데 또 이런 관계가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좀
Turful Porpana. Karasha Yabas.
Ifu Kimba.
괜찮은가 봐.
Oh. <laughs>
근데 아직 둘 다 좀 낭만적인 그 유혹적인 상태가 아니라서 또 억지로 한번 향을 맡아보게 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유혹적으로 됐나요? 일단 비에리는 유혹적이야. 그럼 비에리가 한번 너무 앞서 나가지 말고 섹시한 포즈 한번 해볼까요? 뭐야? 갑자기 또 아이! 그 사이에 이거 꺼졌네. 다시 한번 키워볼게요. 이게 있어야지 <laughs> 유혹적으로 될 수 있다고. 아, 장미 한번 내밀어보자. 좀 로맨틱한 데이트하면은 꽃 아니겠어요?
Delbador Aga.
Neat.
어, 어, 아, 어, 이럴 수가.
Oh.
어, 내가 너무 성급했나 보다. 작업용 멘트하기. 좀 천천히 나갔어야 됐나?
Shrek, Shrek Nagorg.
Neat.
아유, 아, 잠깐만. 아유, 이러다 큰일 나겠다. 아유, 가버리잖아!
Oh.
이게 뭐예요, 둘이 지금. <laughs> 천국도에 왔는데 왜 둘이 같이, 같은 공간에 있는 걸 거부하는 거야? 어? 이때 베리가 다가옵니다. 뭔가 할 말이 있나 봐요.
Free Garsha.
Huh.
Fuizak Suiva.
Oh.
<laughs>
Hey,
아닌가 봐. 여기도 화장실 가겠대.
Barna Katoy.
진짜 하트 엄청 깎였어. 지금 거의 없는 상태인데요? 이거 하트 없잖아.
Uvinza.
<laughs> 잠깐만. 그러네요. 현관이란 이제 심세계에서는 좀 존재하기 힘든 그런 거였네. 그 원래 막 연애 리얼리티를 봐도 막 최종 커플은 몇 없잖아요. 그게 진짜네. 우리 진짜 한 커플만 되겠는데? 아, 여덟 명 중에 두 명만 사랑에 빠진다는 게 말이 돼? 차라리 운동을 하겠다. 대화를 시켜도 이제는 이렇게 합니다.
Oh.
등을 돌리고 <laughs> 등을 돌리고 얘기를 합니다.
Yarpanu.
지금 완전 실낱 같은 하트가 남아있긴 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되려나?
Eh.
자, 결국에는 하트가 없어지다 못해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Oh. Uanzaya.
그냥 여기도 친구로 지내자고 말하는 것이 낫겠네요.
Ah.
Smurvis.
아예 그런 것도 안 뜨는구나. 이미 친구인가 보다.
Chanel. Uh,
자, 그래서 그냥 어색한 사람만 네 명이 생겼습니다.
yeah.
자, 그래서 지금 한 커플과 그리고 그냥 네 명의 친구들이 이루어졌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우리 웨딩팩이 나오는 기념으로 혈구와 사랑이의 결혼식이 있겠습니다. 그때 또 모든 친구들이랑 다 초대해가지고 재밌게 한번 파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솔로지옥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Narshkal.
아, 뭐야?
Avoamur.
결혼, 결혼식 할 수 있는 거 맞나요?
Shore?
<laughs> 프로포즈로 마무리하려고 했던 제 예상과는 다르게 어, 좀 반지가 어디론가 날아갔네요.
Marinai. Ah, Sharba. Oh, Nova.
<laughs> 다음 시간에.
Marinai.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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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ansha.
뭐 하여튼 다음 시간에 꼭 결혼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Yeah. Uh.